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정부가 극심한 세수 부족으로 지난해 한국은행에서 백십칠조 원이 넘는 돈을 빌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양경숙 의원실에 오늘 한국은행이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정부가 한국은행으로부터 일시 대출한 누적 금액은 백십칠조 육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연간 기준 역대 최대 규모로 지난 이천십이 년 말 이후로 가장 큰 수치입니다. 아울러 이 중 사조 원은 다 갚지 못하고 올해로 넘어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의 대정부 일시대출 제도는 정부가 회계연도 중 세입과 세출 간 시차에 따라 발생하는 일시적 자금 부족을 메우기 위해 활용하는 수단입니다. 서울에서 저가주택이 모여있는 지역이 고가주택이 모여있는 지역보다 인구 대비 병원과 의사 수가 크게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국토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보건복지와 교육 환경에서 집값 격차가 가장 뚜렷하게 차이가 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구 만 명당 병의원 수는 고가주택 지역은 약 스물다섯 곳, 저가주택 지역은 열네 곳으로 집계돼 고가주택 지역이 저가주택 지역보다 칠십 퍼센트 많았습니다. 아울러 인구 만 명당 의사 수는 고가주택 지역은 약 쉰 명, 저가주택 지역은 약 스물두 명으로 두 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국토연구진은 저가주택 지역을 공공병원과 의료원 설치 우선 지역으로 지정해 병의원과 의사수 격차를 줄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대통령실이 다음 달 설날을 앞둔 가운데 특별 사면으로 신용사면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오늘 코로나십구 타격으로 대출을 못 갚아 연체한 경우 그 기록을 삭제하는 것을 검토 중이고 금융권과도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시월로 예정됐던 서울 지하철 기본요금을 이르면 칠월부터 인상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오늘 하반기부터 본격화되는 기후동행카드 사업과 맞물려 지하철 요금 추가 인상 시기 조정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십 대 여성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중 한 명은 저체중 상태이며 정상 체중이나 저체중인 경우도 절반 가까이는 체중 감량을 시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질병관리청의 논문에 따르면 남성의 경우 비만이 늘고 있지만 반면 체중을 줄이려고 시도하는 비율은 줄어 대조적입니다. 국민의 열 명 중 아홉 명이 앞으로 개고기를 먹을 의향이 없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동물복지연구소 어웨어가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에 의뢰해 오늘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국민 열 명 중 여덟 명은 개 식용을 금지하는 것에도 찬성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에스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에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